안녕하세요. 백공입니다. 오늘은 23번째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창문 달기 있는데요. 리프트로 창문을 인양해서 창문을 달아보겠습니다. 원래 창문이 회사에서 보내줄 때요, 창틀하고 창문하고 아예 조립이 돼서 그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창문을 분리하고 창틀을 달아야 되는데 귀찮아서요. 인양기를 좀 만들어서 그냥 있는 그대로 창틀을 시공하기 위해서 지금 너무 무겁거든요, 그게. 그래서 리프트에 걸어서 인양하는 그 인양기를 용접을 해서 만들 겁니다. 리프트 측면에 난간대에 걸어서 창문틀을 올린 다음에 리프트를 걸어 올려서 끼워 맞추기 위해서 지금 그 인양틀을 만들고 있습니다. 인양틀은 그냥 저희들 철골 작업하면서 남은 그 자재, 그 다음에 뭐 시형강 이런 거를 붙여서 양옆에 두 개를 만들고요. 그 다음에 밑쪽에 창문이 걸칠 수 있는 받침대를 하나 만들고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할 겁니다. 근데 오늘은 촬영 감독님이 저희 옆지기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도 초보인데요. 저희 옆지기는 어디를 찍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많이 화면이 좀 흔들리고 왔다 갔다 합니다. 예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이제 용접이 끝나서 저 난간대 저 고리가 있잖아요. 고리는 철근을 휘어서 만들었습니다. 파이프로 넣어서 철근을 휘어서 만들었고, 저 고리에 걸어 놓으면 인양기가 앞으로 이렇게 밀 수도 있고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인양기 리프트를 올릴 때 인양기가 바퀴나 옆에 측면에 달지 않도록 이렇게 목재를 안쪽에 하나 대줬고요. 그래서 이제 실험을 해보니까 간섭 없이 잘 올라갔다 내려갔다 합니다. 저기에 창문을 올려놓고 끌고 가서 창문을 한번 달아보겠는데요. 오늘은 창문 달기에서 언젠가 그 소 키우는 친구가 지붕 작업할 때 도와줬던 친구가 오면 같이 작업을 할 겁니다. 지금은 창문 틀을 밑에서 받쳐줄 수 있는 브라켓을 만들고 있습니다. 창문이 단창이기 때문에 폭이 좁아서 원래 용접을 해놨던 창문 쇠 파이프에 걸리는 게 아니고 EPS 쪽에만 걸려서 받쳐줄 수 있는 브라켓을 제작하는 겁니다. 화스너 두 개를 그림처럼 맞대어서 용접을 한 다음에 원래 있었던 문틀 파이프에 피스로 저렇게 고정을 해주면 단단하게 고정이 될 것 같습니다. 저런 식으로 창문을 인양을 해서 끌고 갑니다. 끌고 간 다음에 쭉 올려주는 거예요. 지금 실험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저희 영상 감독님 얼굴이 잠깐 비쳤는데요. 어디를 찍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초점이 잘 안 맞아요. 그래도 이렇게 가까이서 찍어주니까 너무 편합니다. 제가 편집하면서 좀 힘들었어요. 촬영을 너무 잘해 주셔가지고 제가 좀 힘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리프트를 올려서 창문 높이에 맞추면 친구가 밑에서 잡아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끼워 넣으면 쉽게 끼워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창문에 36mm를 남겨놓고 날개가 붙어 있습니다. 밖에서 탁 끼워 넣으면 날개가 있는 면까지 붙게 되어 있습니다. 원래 저 미국식 창호가 목조 주택에 맞춰서 나온 창틀이기 때문에 날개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날개에 피스를 고정하면 벽면에 쉽게 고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수평자를 이용해서 수직 수평을 맞춘 다음에 고정을 하면 됩니다. 창틀이 둘이 들기에도 실은 굉장히 버겁습니다. 이제 이렇게 들고 와서 저거는 싱글헝이라고 그러는데요. 들고 와서 저렇게 걸친 다음에 바이스 플라이어로 위에 고정한 다음에 날개에 물려주면 앞으로 넘어지지 않고 고정이 됩니다. 인양기로 만들어 놓은 곳에 이쪽에 고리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저렇게 인양기를 밀면 앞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밑에 나무가 창틀을 보호하기 위해서 나무가 고정되어 있는데요. 나무가 고정되어 있는 고정 피스를 풀면 받침목이 제거가 됩니다. 받침목을 제거하고 피스를 푼 다음에 밀어서 창문틀에 고정을 할 겁니다. 자, 저런 식으로 밑에를 걸쳐 놓고 리프트를 살짝 내리면 분리가 됩니다. 지금 나무가 분리가 된 다음에 창문틀을 밀어 놓으면 쉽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영상 카메라 감독님께서 자꾸 화면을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또 다음 창문을 집어넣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좀 어려웠는데요. 조금 숙달이 되다 보니까 진척이 잘 되고 있고요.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창문이 전체적으로 창문이 끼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수평만 맞추면 굳이 수직은 맞출 필요가 없이 잘 맞고 있습니다. 창문은 잠겨져 있습니다. 나중에 손잡이를 고정을 하고 손잡이 틀을 맞춰 놓으면 창문이 이제 열릴 겁니다. 지금 현재는 락킹이 문이 완전히 잠겨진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긴 드라이브를 이용해 가지고 높낮이, 상부의 높낮이를 맞추게 되면 수직은 자동으로 맞춰지게 돼 있는 형태입니다. 사실 뭐 이렇게 창틀을 끼워 놓고 창문을 전체를 끼워 놓고 이렇게 하는 시공이 맞는 시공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이제 창문이 끼워져 있으면 나중에 우레탄 폼을 싼다거나 그럴 때도 변형이 안 되고 또 수직 수평 맞추기가 쉽다 생각을 해서 이렇게 했는데 좀 다루기는 무겁지만 뭐 그렇게 어려운 작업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도 또 수직이 맞는지 또 확인을 한번 해봅니다. 상부의 수평을 맞으면 수직은 거의 뭐 손볼 것 없이 다 맞아 떨어졌습니다. 이제 단지 이제 창문 틀을 넣을 때 좌우와 상하의 간격을 일정하게 맞춰주면 나중에 우레탄 폼 작업하기가 쉽습니다. 또 이제 픽스창입니다. 이건 픽스창, 이제 문을 열고 닫을 수 없는 일체형 창을 이제 픽스창이라고 그러는데요. 저거는 이제 동창입니다. 동쪽에서 아침 해가 떠오르면 안방에 햇빛을 끌어들일 수 있는 그 픽스창은 위아래로 이렇게 졌기 때문에 그냥 굳이 바이스 플라이어로 밑에까지 내려서 고정을 안 하고 친구가 그냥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도 그대로 올려서 끼워 넣기만 하면 됩니다. 옆에 있는 인테리어 하고 있는 친구 동생이 와서 잡아주고 있습니다. 이건 같이 둘이 양옆에서 같이 들어 올려서 가볍게 끼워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가르쳐 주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저렇게 잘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저런 식으로 끼워 놓고 이제 상하 좌우 공간만 일정하게 맞춰서 고정을 하면 됩니다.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이제 마지막 하나 남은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창문 이제 시공을 합니다.
I could walk, see, hear, I should celebrate. Think I could change my mind, maybe elevate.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아침에 용접해 놓은 화스너, 기역자 화스너를 꼽아 놓고 나중에 이제 저쪽 안쪽에서 피스로 고정을 하면
Kinda stuck between a rock and a hard place. Do I work hard or live at my pace? You're only young once, yeah, that's all great, but I also want a future where I'm okay.
받침대 역할을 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Living life is doing lots of cocaine. Wait, no, it's living with no shame. Wait, no, it's sleeping in on Sundays. I guess it's different for each of us and that's okay.
촬영 중지!
I just wanna be happy, how to get there? I let you ask me.
고프로 촬영 중지.
Some of us need work, some of us need try to do what you love when it's
못 알아들어. 고프로 촬영 중지.
초보 촬영 감독을 해주신 제 옆지기의 이제 마지막 촬영 화면이고요. 저도 이제 마지막 창문을 붙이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해 주신 촬영 감독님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근데 어디를 찍고 있을까요? 날아가는 임무를 망각하고 날아가는 까마귀 떼 같습니다. 까마귀 떼를 잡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에는 창문에 폼 싸고 고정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